찍어주마 여섯 번째, 매입세액 공제 불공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 122회차에 출제 확률이 매우 높아요. 먼저 매입세액 불공제, 정상적인 증빙을 미수취했다. 공제 안 됩니다. 사업에 무관하다. 사업자 등록 전에 썼다. 면세사와 관련된 거다. 그리고 기업 업무 추진비, 다른 말로 접대 관련된 비용이다. 토지에 관련된 취득 관련된 비용이다. 또 한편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요거 확률이 매우 높고요. 여러분 요 내용은 매매추천표 입력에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아셔야 되는 내용이죠. 그런데 매입세액 공제가 되는 승용차가 있는 거예요. 개별 서비스에 부과 안 되는 것들이죠. 자, 택시나 리스 차량이나 운전면허 학원 차량은 요게 직접 돈을 벌어들이는 영업용 차량이 되는 거고요. 배기량이 1000cc가 안 되는 경차 같은 것들, 9인승 이상 같은 것들은 영업용 무관하게 너무 작거나 너무 크기 때문에 얘는 공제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또 한편 참고로 의제매입세액은 농산물 같은 면세품을 구입해서 음식 같은 과세를 공급을 하면 일정액을 공제하는 거다. 이런 정도 개념만 잡으면 충분합니다. 자, 문제를 볼까요? 부가세법상 매입세액 공제가 가능한 것은 그랬죠. 동그라미 1번, 사업 관련하여 접대용 물품을 구매했다. 접대는 안 됩니다. 기업 업무 추진비 관련된 것들은 공제가 안 돼요. 자, 동그라미 2번, 제조업을 영위하는 법인이 업무용 소형 승용차인데 1998cc, 1000cc를 초과했죠. 자, 여기 관련된 유지 관련된 비용들. 여러분 요게 직접 돈을 벌어주지 않기 때문에 영업으로 돈을 버는 것만 되지 업무에 쓰이는 것들은 1000cc가 넘었기 때문에 비영업용으로 공제가 안 됩니다. 동그라미 3번, 제조부서의 화물차 수리를 위해서 지출하고 발급받은 세금 계산서상의 매입세액, 승용차만 공제가 되네 안 되네 따지지 화물차는 몽땅 다 공제가 되기 때문에 정답은 3번이고요. 4번, 회계부서에서 사용할 물품을 구매했는데 뭘 받은 겁니까? 간이영수증, 정규 증빙이 아니기 때문에 공제가 안 됩니다. 여러분 이 문제는 이론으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나중에 실무에서 중요한 매매추천표 54번 불공 입력할 때 매우 중요한 문제죠. 여러분 이 문제는 반드시 풀 줄 알아야 됩니다.